올해. 텅 빈 유령도시를 방불케 하는 대구의 풍경과는 달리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 코로나십구 대구 거점병원입니다. 근무 교대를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는 의료진들. 방호복 착용은 바이러스의 최전선에서 의료진들을 지켜줄 유일한 방패막인 셈이죠. 혹시 모를 감염을 막기 위한 다양한 노하우도 생겼습니다.
혹시 가위 갖고 계시는 분? 어, 가위, 가위. 아, 예, 저 고마워요.
구멍을요. 여기 엄지를 떼세요.
여기 손가락을 끼워야 돼요. 분리되지 않게끔 손가락을 끼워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말려 올라가기 때문에 피부가 오픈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껴야 되기 때문에
방호복 위로 몇 겹의 장갑을 끼는 것은 기본.
끼운 다음에 다시 한번 한번 장갑을 더 껴야 돼요. 네.
한번 더 붙여놨어요.
방금 뿌린 건 뭐예요?
이거 김 안 서리게 해주는 거예요. 그 고글에 김이 서리면 앞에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시야를 확보해 환자를 조금 더 잘 살필 수 있게 김서림 방지제까지 등장했습니다.
저는 올해 졸업생으로 이제 병원 발령 나기 전에 여기 봉사하려고 여기 왔어요.
직접 자원해서 어, 어떻게 이런 힘든 결정을?
네. 지금 인력 지원이 많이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네.
대구에서 코로나 환자가 발생되고 난 뒤에 어느 순간인가 이 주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고 지쳤겠다. 잘 못해도 옆에 가서 조금 거들어주면 고생하신 선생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단순하게 하고 왔어요.
모두가 기피하는 이곳에 작은 힘이 되고 싶다며 서슴지 않고 대구로 달려온 사람들. 그렇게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의료진들은 함께 코로나십구와 싸우고 있습니다.